동학농민 운동이 한창이던 시기잖아요. 그래서 전봉준에 대한 그 인물 묘사가 나오는데, 저는 이 전봉준을 그 이제 역사 교과서에서만 전봉준에 의해 이러이러했다라는 그런 사실 정도만 읽은 적이 있지, 이 정말 사람으로서 인물의 성격, 이런 분위기를 상상해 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전봉준을 정말 한 인물로서 여기 표현한 장면이 있어서 굉장히 새로웠고 정말 전봉준이 살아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거든요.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이제 역사를 공부할 때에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오랜 세월 수탈만 당해온 농민들의 원한과 탄압에 견디어온 동학 교도들의 분노는 이때 고부의 동학교 접주였던 전봉준이라는 지략에 능하고 담이 찬 지도자에 의해 폭발되었던 것이다. 네, 전봉준을 지략에 능하고 담이 찬 지도자라고 표현을 했어요. 그러니까 정말 되게 똑똑하고 용감한 그러한 모습이 그려지더라고요. 이런 부분도 또 읽는 재미의 하나이고요.